할렐루야. 사랑하는 제1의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힘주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3장 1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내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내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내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내가 어찌하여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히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아멘.
요즘 먹는 방송 먹방이 대세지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이 주춤되기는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먹방은 예능 프로그램 곳곳에서 방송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제가 좋아하는 연예인 중에 두 분이 있습니다. 유재석 씨하고 박명수 씨인데 이 두 분이 무한도전 때부터 호흡을 맞추면서 한 10년 넘게 같이 사역을 했지요. 얼마 전에 어느 프로그램을 보니까 이 두 사람이 치킨을 만들더라고요. 유재석 씨는 프라이드 치킨, 박명수 씨는 양념치킨. 일반인이라 만들기가 쉽진 않았겠지요. 조금 어설프기도 하지만 그것을 만들어서 유명인들에게 배달을 하고 그리고 그분들이 먹고 평가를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을 보니까 저도 치킨이 먹고 싶어졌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음식을 주신 것은 큰 축복입니다. 음식을 통해서 에너지를 얻고 또한 기쁨도 누리고 더군다나 함께 가족들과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행복을 주신 하나의 도구가 음식이지요. 오늘 잠언 23장에는 음식에 대한 말씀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먼저 2절 말씀입니다. 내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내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여러분, 음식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음식을 탐하면 그 음식을 향한 탐심이 크면 우리 목에 칼을 두라고 <laughs> 말씀합니다. 즉 음식을 먹을 때 칼을 목에 두고 먹을 정도로 음식에 대해서 너무 탐욕을 부리거나 과한 욕심을 부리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렇게 말씀하시는 의도가 있습니다. 1절을 보면요. 1절입니다. 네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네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관원과 함께 음식을 먹는다라는 것은요, 높은 사람과 함께 음식을 먹는다는 겁니다. 높은 사람이 우리를 초청했어요. 그리고 음식을 펼쳤습니다. 얼마나 많은 음식이 있고 또한 맛있는 음식이 있겠습니까? 예전에 청와대에서 먹는 칼국수가 유행한 적이 있지요. 칼국수 비싸지 않은 겁니다. 하지만 대통령이 사주는 거기 때문에 맛이 있고 의미가 있었던 거죠. 그런 관원들이 음식을 우리에게 접대했을 때 자칫 그것이요, 칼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음식을 먹으라라는 거지요. 3절에선 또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관원이 베푸는 맛있는 음식, 그것이 우리를 속이는 음식이기 때문에 그것에 현혹되지 말라는 겁니다. 자칫 자신이 가지고 있는 욕심, 욕망, 이러한 것들이 더 드러나게 되고 그것이 우리의 인생을 곤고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지요. 심지어 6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이 6절은 1절과 3절을 요약 정리해서 다시 한번 반복하고 있는 것이지요. 악한 사람들이 우리를 현혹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꾀기 위해서 주는 그 음식을 그저 맛있다고 정신 잃고 먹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목에 칼을 대고 그런 음식을 바라보아야만 우리가 절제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음식을 사용해서, 음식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의도가 있습니다. 이 음식은요, 부와 재물에 대한 우리의 욕망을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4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갑자기 부자라는 단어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 애를 쓰지 말고 사사로운 지혜, 세상에서 부자가 되게 해주는 수많은 뉴스거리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것들을 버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새해가 되면 덕담 중에 하나가 이런 덕담이 있었습니다. 2002년에 유행했던 덕담인데요. 한 예쁜 연예인이 나와서 여러분, 여러분, 부자 되세요. 여러분 기억나시지요? 그때부터 이 대박을 쳤습니다. 이 표현이. 그래서 예전에는 부자 되세요 라고 말하면은 조금 부끄러워하기도 하고, 아, 그렇게 인사해도 되나 라고 했는데, 그 이후부터는 너무나도 당당하게 어딜 가서든 부자 되세요, 부자 되세요, 이렇게 해야 부자가 됩니다 하는 책들도 많이 나오게 되었지요.
여러분, 그런데 이 말씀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이잖아요. 솔로몬은 당대 최고의 왕이었습니다. 부자라고 한다면 당대 최고의 부자였고요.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고요. 수많은 주변국들이 조공을 바치면서 솔로몬을 높였고 그의 지혜를 배우려고 애를 쓸 정도였지요. 이처럼 부귀 영화를 누렸던 솔로몬, 인생 후반부에 전도서를 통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전도서 1장 2절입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자신의 권력, 부와 재물, 모든 것들에 대해서 헛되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헛되다라는 표현은요, 날숨을 의미합니다. 그 원어적인 의미를 보면 날숨, 숨을 후 하고 불어내쉬면 손에서 무언가는 느끼지만 그 손을 펼쳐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처럼 우리 인생에 있어서 부와 재물, 권력 이러한 것들에 집착하는 인생이 헛된 인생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5절에서는 더욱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이 재물에 대한 것, 허무한 것이라고 말씀하시고요. 스스로 날개를 내고 날개를 달고 날아가는 독수리와 같다. 결코 잡을 수 없는 것이고 헛된 것이다 라는 거지요. 그냥 날아가 버리고 마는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로 동의하십니까? 자본주의를 사는 우리, 돈이 있으면 좋지요. 돈이 있으면 편합니다. 좋은 집, 좋은 차, 좋은 옷, 해외여행, 넉넉한 노후, 이런 거 나쁜 거는 아닙니다. 하지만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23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죄인의 형통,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 너무 부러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하나님을 경외하라 라는 거죠. 어쩌면 반론을 제기하실 수 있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아니, 돈 많이 버는 것, 잘 먹고 잘 사는 것, 이것을 다 죄인의 형통이라고 몰아붙일 수 있나요? 너무 과한 것 아닙니까? 그렇게 질문하실 수도 있겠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부와 재물을 택하든지 하나님을 경외하든지 둘 중에 하나밖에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더 부하려고 애를 쓰고 더 헛된 것에 집착하게 되고 더 우리의 세상의 뉴스거리들 귀를 그런 쪽으로만 향하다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강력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들을 다 채워주시나요? 네, 오늘 채워주신다라는 약속의 말씀이 18절과 19절에 있습니다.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지니라. 아멘. 내 아들아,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지요. 그것이 바로 바른 길이며 이 바른 길을 갈 때 우리의 장래가, 우리의 미래가 복을 누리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은요, 부자 되는 법, 성공하는 법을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자 되는 법, 성공하는 법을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바른 길 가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때에 그 외의 모든 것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겠다라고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채워주실지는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큰 부자가 되거나 좋은 집을 주시거나 좋은 차를 주시거나 그런 걸로 하나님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것으로 연결하시지는 않았으면 좋겠고요. 하나님께서는 그것보다 더 좋은 것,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생명이 정말로 하나님 안에서 참된 기쁨을 누리며 참된 평안을 누리며 바른 길로 나아가는 것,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경제가 어렵다고 합니다. 기름값이 떨어졌다고 하면서 많이들 위축되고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위축된 시기 속에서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새기시는 우리 제1의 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목에 칼을 대고 음식을 먹으라 라는 이 말씀이 제 머리에 계속 맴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의 욕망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른 길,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길을 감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일용할 양식으로 날마다 즐거워하며 가족과 이웃과 사랑하는 교우들과 함께 진정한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제1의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귀한 아침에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의 욕망, 이 세상의 것을 취하려고 하는 그 야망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안에서 참된 기쁨을 누리며 바른 길로 나아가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음식을 주셨습니다. 그 음식을 먹고 힘을 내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이웃들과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행여 이러한 음식이 우리의 헛된 욕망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헛된 욕망으로 인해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선한 길, 바른 길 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이러스로 인해 고통받는 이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온 세계 어려운 경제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이 경제의 어려움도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행복하십시오. 축복합니다.